네, 홀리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순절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묵상하면서 부활주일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개인 성경을 찾아서 함께 말씀을 묵상해 주세요.
때가 제육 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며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가 찢어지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네, 여러분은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관찰하셨나요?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나에게 필요한 새로운 실천의 적용점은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적어 댓글 또는 카카오톡 단체방에 공유해주세요.
목사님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향한 여인들의 마음에 대해 묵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죽음에 이르기까지 한치의 거짓도 없이 진실하셨다는 게 나타납니다. 하늘도 사람들도 그분의 죽음을 안타까워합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유대 장례법에 따라 장사합니다. 요한복음에 따르면 또 다른 공회원 니고데모가 몰약과 침향을 백 리트라 정도 가져왔고 시신을 향품으로 처리한 뒤 세마포로 감쌌습니다. 백 리트라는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이고 이것은 장례 풍습에서는 매우 많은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사용한 적 없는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이 안치됩니다. 그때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인들이 그 뒤를 따라가 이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 준비된 무덤, 많은 양의 향품과 세마포로 시신을 처리하기까지 장례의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여인들의 행동에 대한 기록은 그녀들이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였다고 합니다. 이미 충분한 향품으로 장례를 다 치르고 무덤에 안치까지 하였는데 여인들은 굳이 향품과 향유를 준비합니다. 이제 곧 안식일이라 상품 판매를 마칠 시간이 다 되었기에 급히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인들은 안식일이 끝나는 새벽 미명에 제일 먼저 무덤을 찾아가기 위해 애써서 준비합니다. 심지어 돌로 막혀있는 무덤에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막막하지만 어떻게든 예수님의 시신을 다시 볼 수 있기를 소망하며 그 일을 준비합니다. 이미 주검이 된 예수님이지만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향품을 들고 찾아갈 준비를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어떻게든의 애쓰는 마음으로 슬픔과 절망에 빠져 있기보다는 그녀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준비를 하였을 때 그 비효율적이고 무모했던 행동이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 내가 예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를 고민해 봅니다. 나의 능력은 부족하고 그나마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일들에는 이미 필요한 것들이 다 갖춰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 끝났다고 슬픔에 빠져 있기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무기력 가운데 빠져 있기보다는 어떻게든의 마음으로 무엇이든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마땅한 반응이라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이제 사순절이 끝나고 내일은 부활절입니다. 어떻게든 무엇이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고자 할 때 부활의 소망이 나에게 더욱 감격적으로 다가오게 될 것이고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부활의 삶을 더욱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주신 묵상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 또는 카카오톡 단체방에 공유해주세요. 묵상을 공유해준 친구들에게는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사순절 큐티에 함께 참여하느라 고생들 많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함으로 오늘의 큐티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